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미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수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일상 라디오 진행하기 전에 우선은 스티커부터 구입을 해주고요. 여러분들 오늘 대한민국에 무슨 날인지 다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네, 다름이 아니라 네, 이십 대 대선이 있는 날입니다. 다들 대통령 후보분들한테 소중한 한 표를 찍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 우선은 네, 요렇게 스티커부터 다 구입을 해주도록 하고요. 저는 참고로 여러분 사전투표를 미리 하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편안하게 집에서 네, 뉴스를 보면서 아무튼 그러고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일상 라디오는 스티커부터 먼저 좀 붙여줄게요. 오늘은 제가 방금 전에 다이소에서 미니 꿀 약과 천오백 원짜리를 하나 샀는데 아, 이거 생각보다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요. 맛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매우 좋음으로 음, 기분이 매우 좋음으로 요렇게 해줄게요. 그러면 오늘 복원된 아이템이 있죠. 우선은 천천히 살펴보자면은 첫 번째로는 봄의, 봄의 튤립 정원, 그리고 두 번째로는 플라워 카니발, 그리고 세 번째로는 봄의 꽃밭, 요렇게 아이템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쯤 되면 여러분들한테 무과금 유저분들한테 한두 개쯤 추천 아이템은 우선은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어, 우선 여기서는 여러분 플라워 카니발에서는 개인적으로 요거랑 요게 생각보다 예뻐요. 이게 그 미로 정원 숲 보면은 꽃 아이템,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일 곱하기 일 사이즈의 아이템이랑 비슷한 상호작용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다만 꽃 색깔이 좀 다릅니다. 이거를 이렇게 보면은 요거는 파랑색 꽃이고 요거는 약간 노랑색에다가 초록색 섞은 꽃이고요. 그리고 동물의 상호작용도 조금 다르기 때문에 요거 참고하, 참고하셔서 아이템을 만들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저는 이거 만들어 줄게요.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 이거를 아, 지난번에도 한번 만들어야지 싶다가도 네, 만들어야지 싶다가도 그냥 뭐 필요하, 뭐 굳이 필요하겠어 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갔었는데 나중에 꾸밀 때 보니까는 생각보다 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요거 두 개를 만들어줬고요. 여기서는 무과금 유저분들한테는 코디 아이템, 좀 교복이 좀 많이 좀 오래되어 보이긴 하지만은 요거 교복, 그리고 요렇게가 세트인데 이거보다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거 옆에 요렇게 있는 옆에 꽃 화관, 이게 생각보다 무과금 유저분들한테는 무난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거 꽃 화관 진짜 무과금 유저분들이시라면은 하나쯤은 만들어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요거 네, 요거 기다리신 분 있으시죠? 요거는 또 요런 느낌이니까는 참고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십니다. 그래서 봄의 튤립 정원에서는 여러분 일단 아이템이 이렇게 있긴 해요. 근데 이번에 좀 아쉬운 게 여러분들이 기다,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기다리셨던 아이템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그거 튤립 계단이라고 해야 하나요? 밑에 발판 같은 거를 좀 기다리신 분이 계셨을 것 같으신데 아마 그거는 그 지금 다이어리 아이템처럼 시즌 챌린지 아이템이라서, 그러니까 당시에 시즌 챌린지 아이템이고 지금으로 비교를 하자면은 이제 계단식으로, 그러니까 다이어리 챌린지 아이템이라서 아마 안 나온 것 같고요. 복원 아이템이 육십 개나 드네요. 와, 이게 그나마, 이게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에센스도 많이 들고, 요거는 여러분들 좀 잘 생각을 해주시고 만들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십니다. 개인적으로 요거 핑크 나비랑 요거 파란색 나비도 제가 만들어주고 싶은데 허, 리프가 너무 많이 드네요 진짜. 나비는 개인적으로 저한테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우선은 그냥 넘어가 줄게요. 그러면 reissue 아이템 추천 영상을, 추천 아이템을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은 요거 미로 꽃밭 정원, 그리고 요거는 복원 아이템이 두 개 들잖아요. 근데 요거는 다섯 개가 드니까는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시고 진짜 마음에 드는 꽃이 있으시면은 하나쯤은 꼭 만들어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봄의 꽃밭에서는 네, 봄의 화관, 요거 생각보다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좀 무난하게, 무난하게 좀 즐기시기에는 요게 조금 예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툴, 봄의 튤립 정원은 이게 한국 정발하고 나서 나왔었던 아이템인데 만들어주는 김에 이거 그냥 제가 짝수로, 짝수로 다 채워줄게요. 항상 요것도 한두 개씩 모자라서 좀 아쉬웠던 기억이 나는데 그냥 리프로 구입을 해주겠습니다. 이쯤 되면은 슬슬 제 생각인데 해피홈도 다시 좀 추가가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아직까지는 해피홈은 따로 추가가 되는 것 같진 않고요. 혹시 모르니까는 알림 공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이벤트 아이템이 복원이 되었다라고 뜨네요.
그러면 오늘도 저한테 기프트를 보내주신 분이 있으시죠? 샤벨베리님, 작은 보험축제 기프트 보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 여름이니까는 샤벨베리님이 입은 요거 멜빵 원피스 정말 예쁘게 잘 어울리시는 것 같으세요. 여름에는 생각보다 저 멜빵 원피스가 저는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그리고 군냥이님, 아, 패션 감당이 안 되는데요. <laughs> 이거 무슨 패션이죠, 이거? <laughs> 누가 봐도 이 패션은 고인물 패션 아닙니까? 아, 기프트 보내, 보내주셔서 군냥이님 감사드리고요. 바니님 요거 초콜릿 기프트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기프트까지 제가 다 받았고, 지금 제 컨셉은 뭐냐? 네, 탐정. 그러니까 기본 포켓캠프 기본 옷으로 요렇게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요걸로 한번 요렇게 만들어봤어요. 참고로 가방이랑 눈, 그러니까 안경 같은 경우에는 리프템이니까는 요거 제외하고 기본 옷으로도 요렇게 탐정 옷 세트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참고로 가든 이벤트가 내일 세 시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저는 지금 파우더 작을 굉장히 많이 해놨어요. 파우더가 지금 칠천 개, 팔천 개가? 팔천 개쯤 있나? 그런데 저는 지금 파우더 작을 되게 넉넉하게 해놓은 상태라서 팔천 개 정도 있네요. 굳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요거, 요거 여러분 꽃밭 요거 수확하셔가지고 꼭 꽃, 그러니까 발음이 잘 안 되는데 꼭 반드시 요거 꼭, 요거 꼭 교환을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거 좀 넉넉하게 많이 만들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 같으세요. 수확을 해서 마저 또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흰색 꽃을 조금 더 많이 교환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무엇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냐? 저한테 사이다 쿠키 오성 폭포가 하나 더 있는 거 다들 알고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수국 배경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원래는 지금 캠핑장에 모든 고양이들이 다가 있잖아요. 근데 원래는 어, 이거를 처음에 이렇게만 배치를 해 놓을까 싶었던 적이 있었는데, 동물 친구들을 배치를 하다 보니까는 어, 이거를, 이 배경 테마를 그렇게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좀 힘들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
그래서 오늘은 어떤 식으로 꾸밀 거냐라고 하면은 수국 테마 폭포로 요거 맞을 거예요. 요거를 요렇게 해서 일단은 폭포 아이템부터 꺼내 볼게요. 네, 요렇게 있죠. 그리고 폭죽을 양옆에 배치를 해줄 건데, 제가 지금 저기 되어 있잖아요. 저게 꾸미기 세트에 들어가 있는 폭죽 말고 다른 폭죽 아이템을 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말이죠. 그런 다음에 그 아쿠아리움 러그를 깔아줄 거예요. 아마 여긴 없을 거고 여기에 있을 건데, 아쿠아리움 네, 바닥 러그를 깔아주고요. 요거를 요렇게 깔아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 여름맞이 돌 아이템을 배치를 하기 전에 우선은 햇살 러그부터 폭포 쪽으로 배치를 다시 해줄게요. 아, 바닥 중간이 부족하죠? 그러면 이거를 요렇게 해주고 여름맞이 돌담 아이템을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돌이 이렇게 쭈르륵 있단 말이죠. 그럼 이걸로 어떻게 할 거냐? 이거를 이렇게 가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러그를 약간 좀 가려줄 생각입니다. 이거 제가 예전에 유튜브로 쇼츠로 짧게 올린 적이 있는 것 같긴 해요. 이거를 빼고 요렇게, 그리고 여름맞이 돌담이 하나가 더 필요하겠죠?
요렇게 해주고, 어, 돌담 의자가 하나 있어요. 그거를 저기 가운데에 배치를 해주고 불을 끄고 한번 볼게요. 이러면 여러분, 아, 이게 좀 위치가 안 맞긴 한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요렇게 하면은 보이시나요 혹시? 약간, 아, 근데 이거를 햇살 러그를 다시 좀 치워줄게요. 햇살 러그를 치우고 요걸 약간 앞으로 당겨서 다시 폭포를 배치한 다음에 저한테 스포트라이트 러그가 있잖아요. 그걸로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애매하게 저렇게 선이 보이니까는 아, 조금 불편한 것 같아요, 제가. 인도의 빛 러그를 가운데 딱 배치를 하고, 아, 뭔가 제 뜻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요렇게 해줘 볼게요. 아우, 다행이군요. 이러면 여러분, 아, 옆에가 좀 걸리긴 하지만은 무난하게 괜찮지 않나요? 아, 근데 아, 저기가 좀 애매하네요. 그냥 차라리 이렇게 하고 인도의 빛 러그 말고 그냥 햇살 러그로 다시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전에 제가 생각했을 때도 그냥 햇살 러그를 배치를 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역시 햇살 러그가 광역기가 아주 큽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지금 폭죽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가리기 위해서 수국 테마로 검색을 해서 울타리를 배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뭐 널려 있는 게 <gasps> 너무 큰데요, 이건? 너무 큰데요? 이거 안 들어가겠는데? 창고에 좀 많아요. <laughs> 창고에 울타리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를 배치를 좀 해줄게요. 이렇게 돌려놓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 석등을 양 옆에다가 배치를 해주고요. 이왕 꺼내는 거 수국 아이템 좀 더 꺼낼게요. 요거 초롱도 배치를 해줄게요, 여러분. 초롱은 약간 요쪽으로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불을 끄고 보면은 여러분 그 작년에 제가 올렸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요런 테마가 완성이 됩니다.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뭐 요렇게 해도 괜찮겠죠? 아, 근데 좀 갈등이 되네요. 다시 그냥 인도의 빛을 하고 폭포를 배치를 한 다음에 불을 끄고 보면 여러분 어떠신가요 혹시? 진짜 약간 이런 폭포에 있는 물고기 이런 좀 물고기 연못 같은 데 있는 느낌이 혹시 들진 않으신가요? 요렇게 배치를 하셔도 괜찮으시고요. 이게 아니시면은 저한테 그 심해 러그가 하나 더 있어요. 그거를 이거죠. 심해 러그를 두려고 하는데 공간이 부족하다라고 뜨는군요. 그러면 우선은 심해 러그부터 깔아주고, 아, 심해 러그가 사이즈가 굉장히 크군요. <laughs> 그러면 그냥 없는 걸로 <laughs> 해주겠습니다. 요렇게 배치를 하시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했었던 별빛 폭포 테마가 네, 완성이 돼요. 참고로 요거를 요렇게 좀 하시려면은 리프가 좀 필요하죠. 근데 예전에 제가 이거를 이렇게 배치를 했었다가 아쉽게도 제가 이거를 오래 유지를 하지를 못했어요. 그 이유가 왜냐하면 저는 동물 상호작용이 있는 거를 되게 굉장히 좋아하는데 요렇게 패러디를 하게 되면은 동물 친구들이 상호작용이 할 수 있는 게 한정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플레이어인 제가 많이 좀 왔다 갔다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유튜브, 아쉬운 마음에 유튜브 업로드용으로만 정말 짤막하게 올리고 내렸었던 기억이 납니다. 예쁜가요, 여러분? 요렇게 하면은요.
여기 오셔서, 근데 문제가 이렇게 하면은 친구분들이 여기를 지나갈 수 있을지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우선은 요렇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그럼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서 종료해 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